결국에는 박요비 사고 시게 쳤는데 이게 남자들이 조금 인기를 얻는다 싶으면은 진짜로 로쇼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자들이 다가오는 그 인기에 취해서 그냥 젊고 탱탱한 여자로 환승연애 해버렸다. 그러니까 박요비 왠지 쎄하다 싶었습니다. 결국에는 사고 쳐버렸고 이제 십영숙만 좀 불쌍하게 된 거죠. 왜냐하면 12월 24, 25일 크리스마스 때 나는솔로 제작진 다 불러가지고 협찬까지, 광고 협찬까지 야물딱지게 받고 촬영했는데 박요비 먹고 튀어버렸어요. 박요비 정말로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이 사람 정신병 걸렸고, 이제 로쇼가 늘 말하지만 진짜로 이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은 일반 회사를 다니든지 하물며 조그만한 학교를 다니든지 무조건 상대방의 프로필이 가려져 있으면은 사기꾼이라고 의심을 하라. 이런 말 하면은 로쇼가 평상시에 이런 말을 많이 듣죠. 로쇼님, 그렇게 사람을 가려 만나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프로필 가려져 있는 사람, 참고로 로쇼는 상대방 유치원 어디 나왔는가까지 다 봅니다. 상대방 집안뿐만 아니라 뭐 학벌, 재산 이런 거 플러스 기본빵이고 부모님, 할아버지 직업까지, 실제로 할아버지 직업 물어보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 돈 좀 만지시는 사장님들 사이 모임에 끼려면 할아버지 직업을 대놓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박요비 로쇼가 정확히 예측한 게 학원 강사임에도 불구하고 프로필이 너무 가려져 있었어요. 또 야반도주. 하지만 로쇼가 늘 말하지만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습니다. 미스터 박 지금 굉장히 잘못 선택한 거고, 십영숙, 로쇼가 십영숙의 편이다. 십영숙을 위로해 주겠습니다. 이제 미스터 박도 우리가 살짝 이해해 보면은 이게 이 남자들이 특히나 방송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12월까지 만나다가 1월 달에 갈아탄 걸로 보이는데, 이게 DM이 보통 수백 건이 오는데 로쇼님 한번 컨설팅 한번 해주시죠 라고 말씀 주시면, 이게 진짜로 젊고 탱탱한 여자들의 유혹에 안 넘어가려면 좀 남자가 많이 귀찮아야 된다. 로쇼도 정말로 예전부터 이게 단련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인 남자들은 이 수백 건의 DM 받으면은 그냥 정신줄을 놓게 되는데, 미스터 박이 사실 정신줄을 놓게 된 것이다. 이거를 미스터 박을 너무 인간적으로 욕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딱 봐도 여자가 십영숙보다는 훨씬 더, 그리고 거리도 가깝고, 이제 조금 여자도 좀 불효과인 것 같은데, 저 사진에 나오는 여자요.
이제 뭐 지나간 일 어쩔 수 없고 환승연애, 로쇼 생각에는 지금 환승연애 제작진한테 연락해가지고 조금 끝사랑 환승, 환승 끝사랑 이 하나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늙음악한 나이에 그냥 서로 진짜 쿵떡쿵떡 난리가 났는데 이제 누구를 욕할 수도 없고 정분이 나버렸다. 미스터 박이 십영숙을 시원하게 차버렸다. 근데 보니까 십정숙은 또 인스타그램에 업보 맞았다라고 하는데 사실 십영숙이 어느 정도 업보 맞은 것도 맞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정확하게 판단해야 될 게, 십영숙이 사실은 남자를 뺏겼는데 그러니까 시도둑 당한 거죠. 그러니까 여자 불려시한테 뺏기는 과정에서 십영숙이 지금 가장 착각한 게 뭐냐면 경쟁자를 생각을 못했다. 바가지 긁고, 그러니까 애초에 십영숙이 조금 쿠사리 주는 스타일이라서 그러니까 당연히 미스터 박도 맨 처음에는 그렇게 도망갈 생각이 없었다고 보이고, 물론 이제 미스터 박도 마지막 변명에는 방송용이었다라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12월 24일, 25일 연속해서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때 방송 촬영 중에는 결혼하자라고 6개월 만에 결혼하자라고 해놓고 이렇게 딴 여자 만나서 야반도주한 걸 보면은 사실 십영숙이 그만큼 경쟁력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냉정하게 봐야 된다. 십영숙이 환승연애를 막아야 되는 것도 당연한 노릇이죠. 그만큼 무한 경쟁 사회이기 때문에 요즘 연애시장, 결혼시장, 그리고 돌싱시장도 치열하기 때문에 십영숙이 조금 너무 상황을 사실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다. 이제 어쨌든 저 불려시 여자 입장에서는 완전히 꿀 중에 꿀이죠. 개꿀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전문적인 용어로 저 여자 입장에서는 미스터 박이 어쨌든 그렇게 또 나쁜 사람은 아니겠다. 미스터 박이 68만원 사기꾼이라는 그러한 좀 딱지는 붙었는데 어떻게 보면 미스터 박이 그렇다고 해서 진짜로 어디 이상하게 굴러먹었느냐, 그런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미스터 박이 확실히 S급 남자까지는 아니지만 보통은 B에서 B 플러스급 정도는 되기 때문에 그냥 저 여자도 보니까 관상을 보아하니 저 불려시 여자도 조금 뒤가 구린 면은 있어 보이는데 좀 끼리끼리 만났다. 근데 또 저런 스릴과 짜릿함을 즐기는 남녀 커플이 있어서 그거는 취향이라 존중하겠지만 일단은 나는 솔로 제작진들 완전히 손에 이빠이 난 거죠. 편집자 그리고 촬영진들까지 이렇게 뒤통수 치고, 게다가 12월 말까지 서로 6개월 만에 결혼한다 했으니까 철떡같이 믿고, 지금 나솔사계 이제 방영될 편집까지 최종본까지 다 나왔을 텐데, 아니면은 로쇼가 당당하게 솔루션 하나 드릴게요. 촌장 엔터테인먼트 그냥 방송본 풀로 풀어버려라. 진짜로 미스터 박을 이 사회 나라 끝까지 떨어뜨려야 속이 풀리겠습니다. 시청자들이 그런 걸 원하고 있다. 미스터 박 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시병숙이 저렇게 울고불고. 근데 시병숙이 조금 지금 굉장히 정서적으로 멘탈이 흔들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시병숙의 한풀이를 위해서라도 진짜로 이 방영분, 촬영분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진짜로 어디까지 약속했는지 전 국민이 좀 봐야겠다. 그리고 나서 역대 최고 시청률 갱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로쇼가 진짜로 공공의 이익 목적에서, 공익적인 목적에서 이런 거를 방영해야지 진짜로 환승연애 그리고 잠수이별, 사기 결혼 안 당한다. 요즘 진짜로 사기 결혼도 많고, 뭐 학력은 기본빵이고 속이는 건 자기 인생까지 속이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최근에 이제 화교가 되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아는 남자 만나고 봤더니 중국 여권 꺼내서 화교 출신이었다. 갑자기 황당할 노릇이죠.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이 요즘 사기 연애, 사기 결혼 너무 많이 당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나솔 제작진들이 큰 결심해야 된다. 이거를 정말로 공공의 이익 목적에서, 교육적인 목적에서 그냥 싹 다 풀어가지고, 물론 이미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겠지만 지나간 일 우리 모두 봐가지고 시청자들의 평가에 맡기자. 진짜로 미스터 박이 미친 남자인지, 시병숙이 바가지 야물딱지게 긁어가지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는지 시청자들의 판결에 맡기겠습니다. 로쇼의 컨설팅 딱 요렇게 말씀드리겠다.